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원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마이너스 3.54%에 6,820원으로 자, 이 종목 자체가 마이너스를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 고점 구간이 7,760원, 자, 6월 9일날 찍어줬던 이 구간을 필두로 지금 고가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의 시총이 1,200억 분이 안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도 자, 흑자로 자, 기록하는 우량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은요, 상법 개정에 대해서 자, 굉장히 긍정적인 게, 자, 이런 지주사, 자, 이게 지금 시총이 1,200억짜리가 자, 5조 원에 대해서 이 그룹주들이 한 5조 원 정도 되거든요. 자, 이거를 거느리고 있다는 게 좀 말이 안 된다. 자, 가치를 부각을 시켜야 된다. 가치를. 그래서 여기에 대한 가치만 해도요, 사실상 얘는 5천억 이상에 가도 할 말이 없는 종목이에요. 자, 그 정도로 원래 프리미엄을 받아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최소 못 가더라도 3천억 원. 자, 이상은 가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수급적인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요, 기타 법인뿐만 아니라 자, 투신, 사모펀드들도 자, 매수세를 계속해서 하락이 나왔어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가치가 1,200억 정도밖에 안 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상법 개정이 되면 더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는 거고요. 자, 외인들만 단타 매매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왜냐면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악재가 지금 불거지고 있잖아요. 시장 자체에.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외인은 매수 매도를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다. 자, 그러나 오늘 자, 이렇게 외국계가 매도를 해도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오늘 매수 동향을 매매 동향을 살펴볼 때 18만 8천 주의 순매수, 그 다음에 15만 3천 주의 순매도세. 자, 매수가 우위죠. 자, 이 지금 외인들 물량도 싹쓸이를 해갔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NH, 신한, JP 모건 등에서 지금 매도세가 이어지는 반면에 자, 여기 보세요. 자, 삼성, 미래. 자, 이렇게 매수세를 보이는 거는 자, 세력들은요, 지금 가격보다 더 높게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죠? 높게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도 고가지만 매수세를 보이고 있고요. 자, 사실상 이게 고가라기보다는 자, PER, 자, PER 자체가 자, 5배 수준뿐이 안 되는 아주 저평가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 자체는 지금보다도 더 크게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나오고요. 자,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자, 이게 무상증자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치 또한 자, 크게 작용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시장에 대비해서 하락을 할 때, 자, 타점 구간을 드리고 있어요. 당연히 매수점 중요하고요. 자, 매도점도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문자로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시그널, 자, 시그널이 나오면 여러분들 가차없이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거는요, 제가 종가 매수도 드리고 있지만 장중에도 매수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제가 시그널을 잡아서 급등주, 그 다음에 우리가 중장기 관점으로 가져가야 되는 종목들, 자, 매매를 하고 있는지 여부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자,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가 문자 매수, 특히 이 문자로는 여러분께 종가 매수를 드린다. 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때 종가 매수로 자, 48,000원 이상 1차에 매도를 보고 있고, 자, 추가적인 별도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께 추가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협력이 부각되면서 자, 원전 테마주, 그 다음에 추가 대형 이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는 시간대, 정확히 5월 23일 날 오후 3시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1000명 중에 자, 지금 678명, 지금 1000명을 채우기 위해서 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 100% 무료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한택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한 종가 매수까지 보면 36,150원에 마감이 되죠. 자, 5월 23일 날 제가 종가 매수 오후 3시에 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자, 이게 23%짜리입니다. 23%짜리 48,425원까지 가면서 제가 고점 자, 48,000원까지 예상을 했는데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자, 그날 급등하기 전에 종가로 또 8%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합쳐서 자, 30%, 단기적인 30%의 급등 구간이 바로 자, 2일 만에 나와줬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가 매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상단의 숫자 2번으로 자, 010-5124-9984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종가 매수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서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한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010-5124-9984번으로 숫자 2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자, 급등주 관련해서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 자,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제가 설정하는 값에 따라서는 자, 지금 화살표 표시 보이시죠? 자, 이 매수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자, 양봉에 대한 거래량도 잡힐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격이 벌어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전에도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충족을 하지 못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충족. 자, 거래량이 발생됐지만 양봉 흐름이 나오지 못했고요. 자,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여기에서 하나라도 충족이 안 된다면 자, 이런 화살표 표시가 나오지 않는다. 자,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이 매수 시그널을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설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전 증권사, 자, 전 증권사에 제가 여러분께 설정값을 이렇게 해드리면 자, 여기에서 갑자기 매수 시그널이 나온다. 근데 이 시그널로 하여금 우리가 항상 기대할 수가 있는 게 그 다음날, 자, 급등입니다. 자, 급등 흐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 만약에 고가로 마감을 하더라도 단기 수익성이 자, 크게 자, 이렇게 발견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이전에도 이격 자, 이격이 벌어지는 거에 따라서는 매수 거래량은 붙어줬지만, 자, 여기 보세요. 윗꼬리가 지금 나오는 신호잖아요. 자, 여기에서는요, 저항권을 돌파하는 이 신호에서 제가 여기에서 매수 거래량은 크게 잡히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자, 이격이 크게 벌어지는 이 흐름이 나와주는 이 흐름과 그 다음에 저항권을 완벽하게 돌파, 자, 돌파 마감을 해야지 여기에 관련해서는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장대 양봉, 자, 장대 양봉이 또 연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30%, 자, 30% 이상은 물론이고요. 자, 50%, 그 다음에 100%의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한 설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러분께 자, 무료로 설치를 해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자, 전 증권사를 이용하셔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단에 여러분들 번호 보이시죠? 010-5124-9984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간략하게 소통방 무료 입장도 가능하지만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설정을 해주셔서 주식 매매가 끝나는 그 날까지 계속해서 자, 수익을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